오늘은 아크릴 붓도색으로 프라모델을 완성하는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만들어볼 프라모델은 바로 타미야사에서 나온 미군 병사 세트 두 가지로 장난감 병정 한 소대 정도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다음과 같은 작업 순서를 통해서 말이죠. 오랜만에 만들어보는 밀리터리 프라모델이라 기대가 됩니다. 빠진 부품이나 불량 부품은 없는지 꼼꼼하게 체크해 보았으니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깔끔하게 만들기 시작은 늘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장비들을 잘 준비해 주시고요. 설명서에 나온 대로 부품을 자르고 다듬어 접착제를 이용해 붙여주면 됩니다. 밀리터리 프라모델 제품군 중 병사 피규어 모델은 조립이 복잡하지는 않지만 매우 작고 얇기 때문에 제법 시간이 걸리는 편입니다. 부품을 잃어버리면 찾기도 난감하고요. 이 점만 잘 유의해서 조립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10명의 병사들을 반복하여 조립하시면 됩니다. 약간 단순 작업 같지만 한 명 한 명 만들어서 둘 때마다 성취감은 좋습니다. 병사 10명의 포즈가 모두 다르고 역할군도 달라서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요. 반복 작업의 연속이므로 빠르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여 10명의 병사 조립을 완료하였습니다. 스케일은 대략 35분의 1 스케일입니다. 정말 애니메이션 토이스토리에서 봤던 그 병사 느낌이 납니다. 조금 더 무섭게 생기고 전투적인 표정들이긴 하지만 오랜만에 만들어보니 재미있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자립이 조금 어렵습니다. 발바닥이 평평하지 못한 것도 있고 포즈들이 역동적이다 보니 안정적으로 두 발로 서기 어려운 측면들이 많습니다. 이 단점은 도색하고 받침대까지 만들어주면서 해결할 계획입니다. 이제 아크릴 붓도색을 해볼 차례군요. 오늘 도색에는 초록색 단 한 가지 색상만을 사용하여 도색 연습을 해볼 겁니다. 여러가지 색을 이용해 도색하기 전에 간단한 연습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군요. 아크릴 붓도색 하시는 분들 보면 약국에서 판매하는 정제수를 사용하시거나 아크릴 신너를 사용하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저는 그냥 수돗물로 도색을 할 겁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도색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거든요. 물감은 조소냐라는 브랜드의 아크릴 물감을 주로 사용하고 있고 물과 희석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과 물감의 비율은 딱 이거다 할 수 있을 만한 비율은 정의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같은 브랜드의 물감이다 하더라도 물감의 차폐력에 따라 비율이 그때그때 조금씩 다르더군요. 그래서 내린 결론, 저는 희석했을 때 어느 정도 묽은 형태가 되도록 물의 비율을 조금 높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1차로 부품에 바르는 단계에서는 착색이 잘 되지 않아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한 번만 마르고 나면 그때부턴 다소 묽은 형태가 도색 능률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대신 여러 번 칠해야 합니다. 얇게 여러 번 칠하는 것이 붓자국을 줄이고 깔끔하게 칠하는 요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붓도색은 가장 이상적인 도색 방법은 아닙니다. 장비와 장소만 허락한다면 에어브러쉬 도색과 같이 고운 입자 분사를 자랑하는 도색 방법이 훨씬 이상적이겠죠. 그러나 에어브러쉬와 컴프레서와 같은 고가의 장비를 장만하기 어려운 분들이나 이웃들과의 마찰, 그리고 소음에서 자유로워지고 싶으신 분들, 냄새 없는 깔끔한 도색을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전 아크릴 물감을 이용한 아크릴 붓도색을 강력하게 추천하는 바입니다. 저렴한 비용, 조금 작업 시간이 걸리기는 하지만 투자한 시간만큼 얻어갈 수 있는 만족감, 제법 괜찮은 퀄리티, 아크릴 붓도색은 메리트 있는 도색 방법입니다. 반복 작업의 연속이므로 빠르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붓질을 했을 때는 이게 과연 제대로 착색이 될까 싶을 만큼 칠이 안 된 것 같았지만 첫 번 도색 후 완전히 건조되기를 기다렸다면 어느 정도 색이 잘 칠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지루한 덧칠의 반복입니다. 요령이라면 완전히 건조가 끝난 후 덧칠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생각보다 아크릴 물감은 건조가 빠른 편입니다. 이번 작업에서는 병사가 10명이기 때문에 10개의 집게를 사용하고 있죠. 한 6번째, 7번째 집게의 부품을 도색하고 있을 즈음에는 첫 번째나 두 번째 즈음에 칠했던 부품은 거의 다 마르는 정도이기 때문에 작업의 연속성이 높은 편입니다. 건조가 되고 다시 칠하고를 반복하다 보면 점점 잘 안착된 아크릴 물감의 색상을 엿볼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도색이 끝난 것 같아 병사들의 받침대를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자립이 어려운 병사들을 위한 받침대이기도 하지만 토이스토리의 장난감 병정들의 발밑에 달린 받침대를 재현하기 위한 목적이기도 하죠. 적당히 크기를 맞추어 철필로 금을 파서 잘라낸 후에 사포로 잘 다듬어주는 작업을 진행합니다. 사포로 다듬다 보면 가루가 많이 날리기 때문에 깨끗하게 닦아주는 작업까지 진행했습니다. 그 후에 병사들과 접착제로 접착하면 끝입니다. 받침대까지 한꺼번에 붙인 후 도색을 했어도 되지 않나 싶겠지만 의외로 병사들의 굴곡 때문에 칠하기 까다로운 부분들이 생길 것 같아 일부러 나누어 진행했습니다.
받침대까지 접착시킨 후엔 다시 붓도색을 진행합니다. 이번 붓도색은 받침대를 칠하는 목적도 있지만 병사들의 추가 덧칠에도 목적이 있습니다. 이번 도색 이후에는 마감재를 뿌릴 것이므로 더 이상의 도색은 하지 않는다 생각하고 꼼꼼하게 진행해 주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3단계입니다. 장난감 같은 광택을 위해 이번에는 특별히 유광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유광 마감만으로도 충분히 퀄리티가 괜찮다고 생각했지만 가지고 놀다가 조금 낡게 된 설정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은색 마커를 이용해 웨더링도 함께 해주었습니다. 초록색 도장이 까진 흔적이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이제 완성입니다. 한 가지 색상만으로 아크릴 붓도색을 진행한 것이라 더 알려드릴 만한 다른 팁들은 알려드리지 못한 것도 많네요. 이로써 GON 프라모델 공방의 프라모델 tutorial은 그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Tutorial 과정이 끝났으니 좀 더 본격적으로 그동안 만들고 싶었던 다른 프라모델 제품들을 손대볼 생각입니다. 짱박아둔 미완성 프라모델 완성시키기, 옛날 장난감 복구하기 등등 재미있는 콘텐츠들을 만들어 볼 예정이니 좋아요, 댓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좋아요, 댓글, 구독은 언제나 환영입니다.